이십오 타경 오천오백오십일. 사동 이지구 화성파크드림 사십오 평 십일 층. 입찰기일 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 감정가 사억 이천삼백만 원, 이 회 유찰가 이억 칠백이십칠만 원입니다. 세대수 오백오 세대, 총주차대수 팔백칠십사 대. 건축연도 이천십 년 시공사 화성산업. 대상 물건은 경상북도 경산시 사동 소재 사동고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는 사동이지구 화성파크드림 백오 동 십일 층 아파트로서 부근 일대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, 단독주택, 각종 근린생활시설 및 학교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제반주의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교통 상황 보통입니다. 대상 물건 남서측으로 폭 약 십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합니다. 임차인이 없으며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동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합니다. 십칠 층 중 십일 층 남향. 방 세 개, 욕실 두 개. 최근 실거래가 삼억 칠천칠백만 원. 케이비시세 삼억 칠천이백오십만 원. 네이버 최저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오팔 이오구칠.